안녕하세요. 이마거상하고 코를 하고 온 윤희라고 합니다.
아, 윤희님 몇 개월 차 됐어요?
네. <laughs> 두 달 좀 안 됐나? 두 달 차 정도 된 것 같아요.
두 달 차인데 이렇게 붓기가 다 빠지고 아직 혹시 있는 거예요, 붓기가?
아, 이게 아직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 아직 잔붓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6개월 정도까지는 더 계속 빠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수술하고 나서 어땠어요, 기분이?
네.
딱 처음 나왔을 때?
처음에는 이제 수술하고 나서 붓기가 원래 잘 붓는 체질인데 붓기가 좀 심했어가지고 멍도 잘 들고 해서 아, 이게 멍이 어떻게 너무 많이 드는 것 같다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 점차 이제 한 달 지나고 이제 조금씩 많이 빠지면서 아, 제 얼굴이 이제 갑자기 확 변하는 거예요. 이뻐진 그 <laughs> 모습이 너무 좋아서 하루하루마다 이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주변에선 반응이 어땠나요? 폭발적이었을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이제 붓기 거의 빠지고 이제 친구들한테 이제 영통하거나 사진 보내면서 이렇다. 근데 이제 제 친구도 쌍꺼풀을 고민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젊은 나이인데 그냥 좀 <laughs> 젊은 나이에 거상 자체는 좀 너무 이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저 한 거 보고 나서 다들 막 나도 해야겠다고 막 다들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맞아요. 요즘 이마거상 정도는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많이, 네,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산 증인이 계시네.
아, <laughs> 저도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나도 이제 보고 수술하고 나서 두 달 차 좀 넘은 거잖아요.
네. 네.
어떻게 회복 과정에 있어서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clears throat>
많이 부으셨었다면서요?
이마 거상을 하고 나서 이제 감각이 너무 무뎌가지고 이제 막 여기를 만져도 제 이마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그게 좀 시간이 지나니까 붓기랑 같이 빠지면서 감각도 같이 돌아오더라고요. 그리고 코 같은 경우도 처음에 제가 여기가 미간 부분이 많이 부었어가지고 그때 많이 아바타처럼 돼 있었었는데 생활하다가 보니까 큰 불편한 점은 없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언제쯤 좀 큰 붓기는 빠졌다 싶었어요?
최근인 것 같아요. 갑자기.
아, 정말.
예.
아, 갑자기 그냥 혹 하고 빠져버렸어요?
네, 어느 날 거울 봤는데 갑자기 뭔가 쑥 들어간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가 선명해졌다 약간 이렇게.
아, 너무 좋았겠다.
네.
코 수술하기 전에요. 비염으로 엄청 고생했다라고 했었어요.
아, 맞아요.
기억하시죠?
네네네.
우리 기능코 수술을 하셨던 건데 불편한 점은 많이 해소가 됐나요?
네, 많이 해소됐어요. 제가 오른쪽 부분이 조금 숨쉬기가 불편했었거든요. 처음에 한 달 차까지는 되게 많이 부었었어요. 더 그전보다. 근데 지금 붓기가 확 빠지니까 숨쉬기가 훨씬 좋아졌어요.
잘 때 특히 너무 편하죠?
아, 너무 편해요. 어느 쪽으로 누워도 <laughs> 숨이 잘 쉬어지는 그 느낌 아시죠?
너무 부럽다.
네.
그러면 사실 우리 코도 너무 아름답게 잘 됐지만 저는 사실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마거상 같이 했잖아요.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저는 이마거상 덕분에 우리 윤희님이 효과를 톡톡히 보신 것 같거든요.
네네. 네. 네, 저도 이마거상보다는 코수술을 생각하고 이제 상담을 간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마거상은 이제 하면 더 좋겠다, 더 시너지를 얻는다 해서 그러면 추천받아서 했는데 지금 이게 더 효과를 많이 <laughs> 보고 있고 주변에서도 이게 더 막 눈에 띈다고 막 이렇게 말씀하더라고요.
맞아요. 일단 쌍꺼풀 라인 변화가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
네, 진짜 너무, 네.
이마거상으로 하니까 어떻게 개선이 됐어요?
지금 쌍꺼풀 라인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눈썹하고 왜 눈 사이가 많이 넓어져가지고 확실히 인상이 선해졌다고 해야 되나? 환한 미소를 가진 <laughs> 네, 그런 인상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눈매가 이렇게 개선이 되니까 그 인상이 이런 식으로 변한 거라든지 이런 거 말고 좀 장점이 더 있는 게 있을까요?
네. 네. 이마 원래 그전에는 주름도 약간씩 있었거든요. 잔주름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막 이마 뜨는 거랑 막 치켜 뜨고 이러면 제가 여기 주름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많이 개선됐어요. 그리고 이마 그 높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조금 넓어지니까 인상이 진짜 확실히 환해 보이더라고요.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전보다는 크게 뭐 힘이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눈 뜨는 데 있어서.
그러면 이마 거상이랑 코 수술을 같이 하면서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사실은.
네.
이렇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수술 전이랑 후 이미지를 비교하자면 어떤 것 같아요?
확실히 너무 환해져서 좋고요. 선한 인상하고 이제 사람이 첫인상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딱 봤을 때 제가 봐도 이제 사진을 찍으면은 그 전과 후를 보면은 아, 이게 확실히 후가 되게 환하고 사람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윤희님이 이번 수술로 가장 많이 보완하고 싶었던 부분은 사실 어떤 거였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또 비염도 있으니까 그것도 포함하고 아무래도 짧은 코고 제가 워낙에 코가 작았어요. 이제 그런 부분 낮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을 많이 개선하고 싶었는데 이제 이마 거상 같이 하면서 코도 길어지고 코끝도 이제 보시면은 예, 높아지고 이런 게 너무 만족합니다. 네.
어떡해. 내가 다 부럽고 내가 다 만족스럽고 좋겠다.
<laughs>
본인 나이대에 이렇게 비슷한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직 젊은데 거상?
아, 네네.
이런 걱정이 드실 수도 있고, 이런 분들한테 아니면 기능코 이런 분들한테 좀 조언이라든지 이런 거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아, 네. 너무 있어요. <laughs> 지금 뭐 쌍꺼풀 고민하시거나 이마 막 주름 고민하시는 젊은 분들, 30대 뭐 여성분들, 20대 여성분들, 저도 많이 고민했는데 하고 나니까 정말 세상이 달라져요. <laughs> 정말 추천드립니다. 꼭 하세요. 지금이 당장 필요한 때입니다. <laughs> 네. 인터뷰 끝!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뾰 앱에서 이뻐지고 싶다고요를 검색하세요.